이전에 했었어요.
안녕하십니까, 구일스포츠 바이나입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마운틴락스타 편은 끝났고 다시 이제 또 세컨 라인인 플랜비, 플랜비 관련해서 이제 리뷰할 건데요. 플랜비 이쪽으로 오면 서로 우리가 올해는 아니고 작년에 그 플랜비 라인에서 이렇게 지퍼가 열리는 사이드 집 자켓이랑 팬츠가 나왔었는데, 개인적으로 뭐 올해도 물론 웨이브진 팬츠도 이뻤지만 작년 재작 아니 그러니까 재작년에 나왔던 이 지퍼 열리는 패턴이 나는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. 그리고 그거 알아요? 이거 야광이고 이 지퍼가 야광이야. 이게 야광이라서 구일일 야간에 불 껐다가 야광이가 발견하고 우리 깜짝 놀랐잖아. 이런 숨겨진 디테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브랜드라고. 요 지퍼도 여기 디테일하게 다 야광이고, 그리고 올해는 어 지금 봐봐, 플랜비는 또 셋업으로 입어야지 재미거든. 이, 너무 이쁘고 요런 패턴 이렇게 요 무늬로 들어가 있는 패턴들이나 개인적으로 또 너무 이쁜 요거, 와 이것도 너무 이쁘고 화이트 여기에 이렇게 레드 들어가는 이 색상. 그리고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지금 뭐 녹색의 화이트 패턴은 거의 비슷비슷할 것 같고, 개인적으로 가장 이제 좀 궁금했던 건데 요거지. 이것도 겐토상이 입었던 이 색깔. 맞아요, 이 색깔. 꼭 항상 색깔이 어마어마하게 화려하면서도 딱 키포인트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. 이거는 개인적으로 너무 너무 이쁘더라고, 이 색깔은. 어. 그리고 플랜비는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게 있어. 소매에 스노우 커트 있냐고 물어보더라고. 올해도 플랜비는 스노우 커트가 없습니다. 스노우 커트 없, 없고 대신에 이비스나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스노우 커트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거 있으니까 꼭 필요하시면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 체크로 되어 있거나 요런 패턴들도 요것도 엄청 유니크하거든. 요 패턴 요거랑 봐봐, 요거 요 패턴도 나는 호불호 없이 되게 입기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워크 라인, 워크 라인으로 나오는 우리가 이제 항상 말했던 이제 워크 자켓이랑 하얀색이랑 그 다음에 여기 베이지색이랑 제일 궁금했던 거 이거, 제일 궁금했던 컬러 이거. 아, 이것도 뭐, 난 말해 뭐해. 이 색깔도. 근데 이거는 직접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원단 텍스처 느낌이 너무 특이해요. 약간 원단 자체가 만졌을 때 느낌이 너무 좋고, 그리고 똑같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또 다른 느낌의 옷을 우리가 구현할 수 있다. 아, 요것도 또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요 워크 자켓은 당연히 이제 빕이나 그 다음 일반 이런 팬츠들로 다 셋업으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자켓이랑 일반 빕으로도 입을 수 있고 일반 팬츠로도 다 셋업으로 구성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이제 플랜비 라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준비만 해. 스노보드는 나인원원 장비부터 스타일까지 완벽한 널 만들어줄 그곳 겨울의 주인공은 너야. Yeah. 스노보드는 나인원원 가격 착하고 종류도 다양해.